사랑의 고백. 사랑의 고백은 누구에게나 하는 것이 아니다. 사랑의 고백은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것도 물론 아니다. 사랑의 고백은 일생을 통해 단 한 번도 못 해볼 수도 있는 것이다. 그만큼 사랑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기회가 적은 것이다. 살아가다가 강하게 마음을 흔들어주는 사람, 저 사람이라면 불행한 일이 일어나더라도 후회하지 않은 사람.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그 인생의 축복이다. 이런 축복은 하나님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다. 자기의 선택이면 자기의 용기인 것이다. 먼저 고백하는 것은 아름다운 장점이다. 언제나 뒤로 미루는 사람, 마음과는 달리 안 그런 척하는 사람은 결국 사랑도 가지지 못한다. 완전히 자기를 낮추며 사랑하는 사람을 지고의 존재로 찬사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역시 사랑받으며 자신도 지고의 존재가 되는 것이다. 제대로 사랑할 수 없고 제대로 고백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만큼 어리석은 삶을 사는 것이다. 한 뜨거운 생명으로 태어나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그 감정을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행운 중의 행운이다. 일생에 단 한 번이라도 열병을 앓듯 가슴 치미는 사랑을 고백하는 것은 자신의 인생에 무지개 하나 걸어두는 일이 아닐까? 사랑은 고백해야 한다. 고백했다는 사실 그 하나로 사랑의 실천은 이미 실행한 것이 된다. 단, 진실로 그것이 사랑이라는 확신이 서야 할 때라는 것이다. 생각해보면 진실로 그것이 사랑이라는 확신이 서는 것이 일생에 몇 번이나 있겠는가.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일은 아름답다. 일생에 한 번쯤은 가슴이 터질 것 같은 불같은 정열과 하늘과 맞서는 정직한 심정으로 사랑을 고백해보는 것이야말로 나도 무엇인가 이루었다라는 성취감을 갖게 하는 일이 아니겠는가.